안녕, 현성아. 긍정학언 백삼십칠 일차고, 어, 엄마 오늘 지금 늦잠 자서 긍정학원만 빨리 하고 갈게. 일. 나는 매일매일 점점점 더 사랑하고 있다. 이. 성장하고 있다. 엄마 지금 사랑에 대한 책 읽고 있어가지고. 이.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백 번씩 외치고 다 이루어졌다. 삼. 긍정학원을 통해 열정을 유지한다. 사. 매일 책을 읽고 책에 있는 지혜를 내 것으로 받아들여서 이, 어, 성공의 디엔에이를 깨우고 많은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오. 나는 매일매일, 어, 운동한다, 건강한다, 소식한다, 어, 다이어트 한다. <laughs> 육. 나는 경제 공부한다. 나는 경제 공부한다. 냉철 공부한다. 주식으로 경제적, 시간적, 어, 정서적 자유 얻었다. 칠. 나는, 어, 백억 회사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리더다. 일곱 명 회사 직원 유지한다. 팔. 나는 영어로 많은 사람과 소통할 수 있다. 해외, 해외에 혼자 가서, 어, 외국인들과 즐겁게 대화할 수 있다. 구. 나는 현성이와 조금 더, 어, 평안한 곳에서 살 수 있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서로 사랑해도 안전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해도 안전한 세상, 즉 우리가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받아들여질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현재 모습 그대로 사랑과 인정을 받는 건 우리가 어릴 때부터 원하던 것이다. 키가 더 크거나 밝아지거나 예뻐졌을 때 혹은 사촌이나 언니나 친구와 비슷해졌을 때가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과 인정을 받는 것을, 아이고 잠깐만, 받고 싶어 한다. 그러나 우리가 먼저 자신에게 그런 사랑과 안정을 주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에게도 받기 힘들다. 우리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더 쉬워진다. 자신을 사랑하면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하지도 않는다. 어떤 집단은 별로 괜찮지 않다, 않다는 편견과 믿음을 떨쳐버려라. 우리 모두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깨달으면 평화, 즉 우리가 서로 사랑해도 안전한 세상에 대한 답을 얻게 된다. 서로 사랑해도 안전하다. 엄마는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사랑받는 방법을 배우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빠이빠이.